선대 위원장을 맡으셨습니다. 김관용 전 도지사님 소개합니다.
어, 존경하는 안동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 안동에서 한국 정신의 축을 확인하는 오늘 귀한 자리입니다. 어, 이제 막바지에 왔습니다. 안동 시민의 판단과 생각으로 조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시간이 되면 이제 지대로 현 문 대통령 집에 가야 되고, 단순히 대통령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 그 같이 하는 전체 시스템을 확 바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도저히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권 교체로, 정권 교체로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반드시 안동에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국난이 있고 백성이 도탄에 빠질 때마다 우리 안동에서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독립지사가 또 육이오 전선에도 낙동강 방어선이 구축됐고 또 경제가 어려울 때 새마을운동을 함께 밀어주셨던 안동 시민의 그런 결기와 또 조국 사랑하는 그런 진정한 마음이 이번에 대선을 통해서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되는 역사적 책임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제 말이? 이제 도청을 옮겨놨어요. 도청을 옮겨놨는데 안동 시민들이 전부 뭐 뜻을 모아서 많은 분들 도움으로 옮겨놨는데 이것만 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보니까. 이거 옮기면 뭐 지대로 돌아갈 것 같아. 안 그래. 그래서 대통령을 우리가 잘 알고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분을 뽑아서 또 힘이 있는 대통령, 막강한 그 추진력과 또 초심이 분명한 분을 뽑아서 이제 대한민국의 문화의 중심인 여기 안동 도청 개발에 대해서, 도청 인근 개발에 대해서 특히 여기를 중심으로 열한 개 시군이 안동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부 지역에 낙후된 지역을 제대로 계획도 세우고 지원도 하고 해야 되는데 제일 필요한 게 뭡니까? 돈이죠. 예산. 그래서 이거는 국비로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 김형동 의원이 전면에 서서 여러분이 선택하셨잖아요. 국회의원 잘 뽑았어요. 그래서 윤석열 후보한테 확실히 대통령을 만들어서 드리고 그 표를 갖고 이제 거래를 해야 됩니다. 가서 우리 이렇게 어려울 때 뜻을 모아놨으니 이제 우리의 낙후된 신발전 지역에 대한 새로운 모습을 좀 만들어 달라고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저 백신 단지라든지 또 병원이라든지 이런 큰 것들을 이제 다시 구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동에서 불이 붙어서 불이 붙어서, 그리고 산불 내지 말고 꺼불이 아니고, 그리고 불이 붙어서 방방각국으로 퍼져나가야 됩니다. 왜? 안동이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니까. 여러분 개인이 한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행동 반경에 있는 사람들이 이번에는 이번에는 도리 없다. 무면허 운전사가 나라 경영하는 것도 여들 받고 저들 받고 막 곳곳에 사고 투성이다. 문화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법치도 그렇고 이번에는 우리 손으로 끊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